구월 이십오일 목요일.
계란을 먹어요.
제목은
사울이 완전히 달라졌어요.
사도행전 구 장 십구 절 이십이 절.
사울은 몇 주 동안 마디스커에
다마스커스.
있는 제자들과 함께 지냈습니다.
그는 곧바로 회당에서 예수님은 하나님의 아들이다 라고 선포하기 시작했습니다.
사울이 설교를 들은 사람들은 놀라 물었습니다. 이 사람은 예루살렘에서 온 것도 제자들을 붙, 예수님을 믿던 사람들을 닥치는 대로 죽이던 사람 아닙니까? 그가 이곳에 온 것도 제자들이 붙, 붙잡아 대제사장을 넘겨주려는 것이 아니었습니까?
그러나 사울은 더욱 힘을 얻어 예수님이 그리스도인인 것을 증명함으로 다마스커스에 사는 유대인들을 당황스러워했습니다. 반짝반짝 생각해요. 사울은 원래 예수님을 믿는 사람들을 괴롭혔지만 예수님을 만나고는 완전히 달라졌어요. 그는 예수님은 하나님의 아들이에요 하며 복음을 선포했어요. 갑자기 달라진 사울을 보고 사람들은 깜짝 놀랐어요. 예수님을 만난 우리도 나쁜 마음과 생각을 버리고 달라진 모습으로 예수님을 전하는 어린이가 되어요.
엄마 이거 살까지 빼도 돼.
다인이는 예수님 만나고 뭐가 달라졌어? 가장 달라진 모습은 뭐야?
몰라.
몰라? 예전에는 나빴는데 지금은 하나님 보시기에 좋은 모습 뭐가 있을까? 응? 다인이는 태어나면서부터 엄마 아빠, 엄마 아빠 따라서 교회 다녀서 예수님 믿게 됐잖아?
응?
그래서 원래부터 예수님은 믿었지만 우리는 또 날마다 큐티를 하면서 예수님 닮아가는 모습으로 계속 바뀌어야 돼. 다인이가 적용해야 할 그림에 동그라미 표시하고 질문에 답을 적으세요. 적용, 적용해 보세요. 다인이는 어디에서 적용을 해야 될까? 집에서? 그래. 집에서 적용할 게 많아 보여. 그럼 집 써봐.
집 이렇게 써. 동그라미 집. 누구에게 적용할 거예요? 엄마, 아빠? 가족에게 무엇을 적용할 거예요? 큐티안을 적용할 거예요? 큐티 말씀대로 적용할 거예요?
하나님 말씀이 엄마 말씀.
어, 엄마 말씀 하나님 말씀처럼 여기면서 잘 순종할래요? 약속하세요.
약속, 고장고, 사인,
도장 꽝, 복사, 코팅.
복사, 코팅,
좋았어. 계약서 쓴 거야.
오백 장 해체.
그럼 다인이가 오늘 말씀대로 기도해봐. 하나님,
하나님 오늘 사울이 하나님을 만나서 음, 예수님을 전하는 것처럼 전에 전할 수 있게 용기를 주세요. 예수님 이름 기도합니다. 아멘.
아멘. 우와, 다인아, 너 기도 진짜 잘한다. 너무 멋있어. 멋지다는 말씀으로 멋지다.